호남.
오, 플랫폼도 뭔가 많이 나왔네. 고리 플랫폼이라는 것도 있고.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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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왜?
꺼져. 오케이.
무구스 근데 뭐 하러 온 거야?
심심한가 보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그럴 수 있지.
무구스
아니.
말을 안 해, 무구스가.
그럴 수 있지. 야, 이거 봐. 배추 같은 거야. 이걸로 김치 담가 먹자. 역시 한국인은 김치를 먹어야지.
여기
아니, 멀리 날려. 왜 이걸 들고 있어?
용광로는 뒤에다 놓고. <clears throat> 뭔가 굉장히 체계적이지 않니, 자이나?
연구해! 다이애나 혼합물 먹을래?
<laughs> 겹쳐놓지 마, 이거 또 그거 될 것 같아.
내 맘이다 뭐.
너무 겹쳐놓으면. 그럼 니 렉 걸린다 또?
아, 그럼 안 되지. 뭔가 하나의 공장처럼 돼버렸잖아.
<laughs>
개 좋은데 뭔가 스타크래프트 하는 느낌이야.
뭔가 딱딱 들어앉지 않냐? 나 이런 게 너무 좋아.
개 좋네.
딱딱 들어맞는 거.
개 편안하다 진짜. 저기엔 뭐가 있을까? 한번 가보자.
<clears throat>
이제 동굴이나 가봐야겠다. 여기도 끝난 것 같으니까 다시 메꿔놔야지.
음.
뭔 소리지 이게?
뭐가?
바스락거리는 소리 나는데.
모르겠는데. 하, 진짜 미쳤다 미쳤어. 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아까가 밤이었던 것 같은데 또 벌써 밤 되네. 뭐 만드냐?
지금? 대형 프린터.
오, 좋지.
자이나 이거 옵션에서 구름을 그 실험적 구름이라고 바꿀 수 있거든? 그걸로 바꾸니까 더 예뻐.
해봐야겠다. 옵션이 어디지?
그 맨 끝에 있는 거.
아, 여기 있구나.
거기서 그래픽 구름 품질을 시험 버전으로 바꿔봐.
오, 우와.
더 예쁘지?
프레임 작살났는데?
작살나? 프레임이?
프레임 막 40, 20 그렇게 나오는데?
아, 그래? 처음에 적용할 때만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어휴.
프레임 괜찮게 나와가지고.
다시 뭔가 찾으러 가야겠다. 아, 동굴이나 들어가야지. It's my life. 아, 이게 뭐야? 출발. 아무것도 없네? 야, 동굴이 막혀있어.
저쪽에 동굴 하나? 어. 그거는 그런 동굴 말고 뚫려있는 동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메꿔버려야겠다. 뭐야 이게. 괜히 어그로만 끌었네. 오오오.
와! 오, 자이나, 나 지붕 위에 올라왔어. <laughs> 이것 봐봐.
어쩌다.
이것 봐봐, 자이나.
아니 대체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야 땅이.
무슨
뭐 대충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지 뭐.
말 안 해.
놀고 있나 보지 뭐. 너무 재밌어갖고 우리한테 말 걸 그 틈도 없는 거지.
그런 거야?
그런 거야.
<clears throat> 화이트 가지고 그 다음에 뭘 해야, 그 다음에 흙, 원심불, 세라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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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믹을 만들어야 돼. 세라믹이 뭐지? 세라믹? 흑연이고 세라믹이 뭘로 만들어졌더라?
뭐지 이건? 고산지대에서만 자라는 그건가?
다 됐다.
뭐 딱히 볼 건 없구만.
<clears throat> 바람이 부는데 얘네들은 안 돌아가냐?
떨어지면 아 맞다, 우리 집 주변에 동굴 하나 더 있었지. 거기 가봐야겠다. 유후.
<laughs>
이상한 놈이네.
왜?
여기 깊어 보인다.
왜?
여기 들어가 봐야겠다.
<clears throat> 네? 우와! 아무것도 없는데?
또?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파 그냥.
그거 그렇게 파지 말고!
어, 뭐가 나왔다.
그렇게 파지 말고 이렇게 파, 이렇게. 야, 야, 야!
<laughs>
<laughs> <laughs>
테더 깔아줄게. 내려가.
아이씨.
경사로를 만들자.
<laughs> 아, 그니까 경사, 야, 못 올라가, 이 경사로는.
무언가처럼 급경사네.
그 무언가가 뭔데?
니 뭐하냐 거기서?
경사로 만들고 있는데?
왜 벽이랑 비비고 있어 니?
경사로 만들었는데?
그래.
내가 올라가기 힘들다, 이 경사로는.
잘 좀 해봐.
올라가기 개빡센데, 이 경사로는. 경사로 그럼 살짝만 좀 완만하게 해보자.
천장 까줄게. 으!
싫어요?
테더 깔아야 돼. 오, 좋다 좋다. 죽이는데. 아이씨, 됐다.
어, 테더 굴러간다.
조심해. 테더 끊기는 순간 네 허리도 끊긴다. 어, 그러네. 전엔 이렇게 안 터졌는데.
그렇지. 터지는 거 달라졌지?
가까이 있으면은 죽을 것 같이 생겼는데. 뭔가 이게 뭐더라? 가시 나오던가?
뭐가?
얘가 우리 공격하지 않냐? 얘도?
뭐? 어떻게 생겼니? 아, 얘? 뭐 저거 초코송이 같이 생겼니? 말하는 거야? 아니면
뭐지 이거는?
저거 빨간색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우리 공격하는 애인데? 터지면 우리가 공격.
아, 터지냐? 여기는 들어가도 없으니까 백업을 해야겠다.
야야야야, 나 아직 들어가 있는데?
까비.
싫어요?
됐다. 깔끔해.
테더.
나 tether 이제 하나밖에 없다. 뭐지 이건?
빰빰빰빰빰.
Tether 만들어 와 이 자식아. 어, 뭐야 이거?
아이에이. 나나나나. 바이트 살살 녹는다.
어, 뭐야?
왜?
천장에 뭐가 많아.
저기에도 암모늄이랑 있네. 어허. Tether 만들어 왔는데?
오, 이거 뭐야? 야, 천장 봐봐 여기.
어, 알아, 봤어.
근데 왜 안 캐?
이렇게라고.
이동.
Tether 깔아놓고 있는 건데?
저 고드름 같은 거 떨어지면 맞나?
내가 알기로는 맞을걸?
근데 이거 섬화연석 어디다 쓰는 거지?
섬화연석도 필요해. 헉! 자이나 중간 크기 generator 얻었다.
오, 좋은 거요. 아니
여기 연구 그것도 있어.
대체 어디에 껴있길래 안 캐지는 거예요? 어?
어, 여기 laterite 있다, 자이나.
버그인가?
<clears throat> 자이나 여기 있는 중간 크기 generator. 근데 generator는 필요한가?
있으면 쓸모는 있겠지. 어우, 뭐야, 꽉 찼다. 야,
저쪽에 tether 따라가다 보면은 그거 있어.
나 집 좀 갔다 온다.